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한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리. 약속하신 축복에 말씀 굳게 믿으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거친 세파가 몰아칠 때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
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칠월 둘째 주 가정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혹시 저녁에 보시는 분이라면 혹시 이번 주에 오신 우리 탁재일 교수님 강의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아직 가정예배를 먼저 드렸다면, 여러분 그래서 참석하지 못했다면 다시 한번 이단에 대한 부분들, 뭐 저도 한번 언급하겠지만 정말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우리의 영혼을 미혹하게 하는 이단으로부터 잘 분별할 수 있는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이단에 빠져있는 가정을 제가 심방해 본 적이 있는데 정말 가정이 말이 아니에요. 이미 거기에 딸이 빠져 있어서 아버지 어머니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어떠한 도움을 청해도 참 쉽지 않은 그러한 상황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아버지 어머니들께서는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믿음 가운데 잘 서 있는지, 그리고 나도 믿음 가운데 잘 서 있는지를 정말 깨닫고 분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귀한 가정예배 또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실 때는요, 시선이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고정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찬양 가운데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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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아멘. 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실까요? 나와 있는 기도문을 가지고 가족 중에 한 분이 하셔도 좋고 아니면 모든 사람이 같은 가족, 가족끼리 함께 이 기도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무엇으로도 씻을 수 없는 저희 안의 더러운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우리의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가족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레미야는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눈물의 선지자예요. 이스라엘 유다가 바로 멸망하기 직전에 활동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다의 멸망을 하나님으로부터 예언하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에게 오히려 항복하라라는 말을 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동족끼리 얼마나 예레미야를 미워했을까요? 맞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런 설교를 할 때마다, 그런 예언을 할 때마다 하지 말라고 때리기도 하고 심지어는 협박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예레미야라고 정말 그러한 말을 전하고 싶었을까요? 아닙니다. 자기도 너무나 하고 싶지 않지만 그러한 괴로운 심정을 잘 나타나 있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유다를 멸망시키는 것을 말씀하게 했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니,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는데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은 너무나 싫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알의 뒤를 따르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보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군가의 말과 행동이 다를 때 우리는 무엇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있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골짜기 속에 있는 네 길을 보라. 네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낙타들은 뛸 때 막 어지럽게 이렇게 발, 발발굽 소리를 내며 뛰어간다고 하죠. 그렇게 어지러운 것처럼 그들은 바알의 뒤를 따르지 않았다고 하지만 그러나 실제로 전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후에 함께 나눴던 이 질문처럼 누군가의 말과 행동이 다를 때 우리는 무엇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말을 잘하는 사람보다 사실은 그 사람이 하는 행동으로 더 많은 감동을 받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말은 정말 예수님 잘 믿으십시오 하지만 정작 예수님을 잘 안 믿는 사람처럼 행동할 때 사람들은 오히려 그것에 실망하기 마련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상시에는 다른 것을 향하여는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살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 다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참 이 질문을 보면 우리의 모습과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안타깝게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를 해야 되고 매일 하나님과 교제를 나눠야 되지만 우리들이 그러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죠. 평소 때는 나의 시선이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향하여 있다가 좀 어려워지면 그때 비로소 교회를 나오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 사실 그렇게만 해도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근데 그럴 때에도 하나님도 찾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죠. 오늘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찬양처럼 어디로 향해야 될까? 그것이 바로 오늘 두 번째 우리 가족들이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뿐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늘 우리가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고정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예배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다시 한번 고정을 하는 중요한 예배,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말씀대로 산다고 하지만 내가 제대로 가는 길인지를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혹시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가족들이 눈을 감고 육십 초 동안 이렇게 걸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건강한 사람들은 육십 초 동안 똑바로 걸겠지만 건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자기는 똑바로 걷는다고 하는데 육십 초가 지나면 자기도 모르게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걸 누가 조절해야 될까요? 옆에 있는 분이 눈을 뜨게 해서 조절을 해줘야 돼요. 가정예배는 바로 그렇습니다. 가정예배는 우리 인생의 나침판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북쪽이 어딘지를, 우리는 북쪽으로 간다고 해도 나중에 방향을 잃을 때 나침판을 보면 어디가 북쪽인지 알 수 있듯이 우리 인생의 방향을 말씀 앞에 기준으로 두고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예배가 그러한 말씀의 기준이 되는 귀한 예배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축복의 통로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매주마다 드리는 짧지만 그래도 가정에 함께 모여 기도하고 또 이번 한 주간을 하나님 은혜대로 다시 살아가자라고 결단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이번 한 주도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제 칠월 둘째 주, 다음 주부터는 또 방학하는 학교들도 있고 이제 또 본격적으로 휴가의 철을 지나가기도 합니다. 이런 휴가 때일수록 우리가 또 가정에 함께 모여 기도하는 시간도 꼭 빼먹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말씀에 시선을 두고 기준을 두고 항상 하나님을 고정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남편과 아내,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서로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마친 기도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께서 베푸신 은혜와 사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저희 약함과 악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늘 말씀을 마음에 새겨 하나님을 가까이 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또 가정예배 들으셨으니 또 승리하시고 말씀 가운데 살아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여기서 돌발 퀴즈. 눈물의 선지자로 알려져 있는 이 선지자의 이름은 누구일까요? 정답을 아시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칠월 달에 휴가 가실 때 아이스크림 상품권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통닭이라든지 이런 상품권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드릴 테니 많이 참석해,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한 주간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